삼 일 연속 상승 후 비트코인이 육만 이천오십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대형 기관들이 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거래소의 순 포지션은 여전히 마이너스이며 현재 시장은 다소 지루합니다. 오 년 동안 약 삼백이십억 달러를 수익을 올렸습니다. 미국의 암호화폐 법 집행은 얼마나 수익성이 있을까요?
The laws are clear and it's written.
Permit 피싱 공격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수천만 달러 자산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최근 상승폭이 비트코인을 훨씬 초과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조 단위 비트코인 은행이 되었습니다. 개에 물려서 감옥행이 연기될 수 있다고? 무슨 소리야, 이 개는 책임이 없어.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재고 이십사 시간 부의 비밀번호를 파악하여 함께 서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시월 십사일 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함께 거래 재능이 무한한 가치를 창출하는 엠에프티가 후원하는 코인 이십사 시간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삼 일 연속 상승 후 어젯밤 열한 시경 상당한 하락을 보였으며 최저 육만 이천오십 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곧 이스자 반등으로 육만 삼천 달러 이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는 매수와 매도가 모두 활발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지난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자금은 총 삼억 오천육백만 달러 순유입되었으며 월요일 자금 순유입은 이억 삼천사백만 달러, 금요일 자금 순유입은 이억 오천사백만 달러였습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자금이 순유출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대부분 목요일과 금요일에 발표된 것이 경제 데이터의 영향을 받았으며 어느 정도 미국 주식시장의 반등을 자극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여전히 코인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주 ethereum 현물 이티에프 자금은 백구십만 달러 순유입되었습니다. 월요일과 수요일 두 날은 자금 유입과 유출이 연긴 상황이었으며 이는 ethereum 현물 이티에프의 전체 거래량과 자금 유동성이 저조한 상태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또한 ethereum의 가격이 크게 하락함에 따라 향후 시장은 여전히 거시 경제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주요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일 기준 거래소의 순포지션은 여전히 음수 상태로 이십삼만 육천칠백칠십오 비트코인입니다. 시장 투자자들의 단기 감정은 여전히 안전자산을 선호하고 있으며 비트코인이 최근 육만 달러 이하로 하락한 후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하락 가능성에 대해 여전히 우려하고 있는 듯합니다. 삼 개월 동안 거래소의 순포지션은 양수에서 음수로 전환되었으며 칠월 중순부터 순포지션 데이터는 지속적으로 하락 반전되었습니다. 팔월 중순에는 음수로 전환되었으며 현재까지 약 두 개월 동안 유지되고 있습니다. 명확한 감소나 반전 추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시장의 방어적인 투자 행동을 경계할 필요가 있으며 현재 시장 변동성이 크므로 투자 참여 시 손절매를 설정하거나 방어적인 hedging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장 당위 보유자 감정을 반영하는 지표인 선물 영구 펀딩 비율은 현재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양수 상태입니다. 이는 시장의 매수 포지션이 매도 포지션보다 약간 우세하지만 기본적으로 균형 상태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팔월부터 거래소의 순포지션은 음수 구간에 들어섰으며 주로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들이 미리 매도 hedging을 통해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bitcoin 가격이 고점에서 하락함에 따라 단기 투자자들은 여전히 매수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차이는 크지 않으며 시장 감정은 기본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모두가 방향성과 중요한 뉴스의 출현을 기다리고 있으며 시장은 여전히 약간 지루한 상태입니다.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십사 시간 암호화폐 산업, 블록체인 산업, 채굴 산업에서 가장 돈에 가까운 뉴스를 정리해 드립니다. bitcoin 현물 아이티에프와 ethereum 현물 이티에프의 연이은 승인으로 전통 금융산업과 암호화폐 산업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으며 벌금 액수도 계속해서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의 규제 역사를 되돌아보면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관심이 점차 깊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집행조치 건수가 한 자릿수에 불과했으며 이는 당시 암호화폐 산업이 아직 초기 단계에 있었고 시장 규모도 제한적이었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시장 주기의 변동에 따라 암호화폐 산업이 성숙해지면서 에스이씨의 집행조치도 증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씨이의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집행조치는 십사 건에서 삼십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bitcoin 탄생 십오 주년, ethereum 탄생 십 주년, bitcoin 현물 이티에프와 ethereum 현물 이티에프의 연이은 승인으로 미국 암호화폐 산업 참여자 수가 오천만 명을 돌파했으며 산업 규모와 영향력이 전례 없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에스이씨의 집행 조치 건수는 십일 건으로 감소했지만 벌금 액수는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코인게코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미국 규제 당국은 암호화폐 기업으로부터 백구십억 달러 이상의 소송 합의금을 받았으며 그중 파산한 거래소 에프티엑스와 그 관련 거래 회사 에이라메다가 가장 큰 금액을 차지했습니다. 팔월에 씨에프티씨에 천이백칠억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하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루어진 합의는 총 팔 건으로 미국 규제 당국이 받은 금액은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칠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당시에는 천팔십칠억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올해 현재까지의 합의 금액은 팔천삼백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미국 규제 당국은 이십오 개의 암호화폐 기업으로부터 삼천백구십이억 달러의 합의금을 징수했습니다.
The, the laws are clear and it's written by the Supreme Court, but also
Uh, the laws are clear, but what we're seeing from the S E C is a lack of clarity. That's what I'm trying to ask you about. You have no, uh, the direct question is about the different terms, and rather than answering that question, you answered a separate question. Kudos to you. Uh, Commissioner Peirce, let's, let's get into this question.
패트릭 맥헨리는 청문회에서 게리 겐슬러를 풍자하는 일이 많습니다. 매번 겐슬러는 말을 잃습니다. 암호화폐 산업의 발전이 진전됨에 따라 미국 에스이씨를 대표로 하는 규제의 힘도 점차 침투하고 있으며 어떤 의미에서는 암호화폐의 어두운 숲의 참여자들, 특히 프로젝트 관계자나 사기를 저지르는 개인이나 조직에게 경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머리 위에 높이 매달린 다모클레스의 검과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씨이씨가 낮밤을 가리지 않고 암호화폐 산업의 모든 분류를 겨냥하는 행동은 지나친 교정이라는 비판도 많습니다. 암호화폐 산업의 발전은 피와 불, 검과 서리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두가 암호화폐 업계에서 안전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자신이 깊은 함정에 빠졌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함정임을 알아챌 수 있을까요? 최근 Permit 피싱 공격이 암호화폐 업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으며 며칠 만에 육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의 거물들도 연이어 피해를 입었는데 그 중에는 코보의 공동 창립자 겸 씨이오로 의심되는 시너 주소와 컨티뉴 펀드 관련 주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공격 방식은 올해 사월 초에 이미 시너로 의심되는 주소에 대해 공격을 시작했으며 당시 이 주소에 삼천만 달러 이상의 손실을 입혔습니다. Permit, 당신은 다시 돌아왔군요. 그렇다면 Permit 피싱 공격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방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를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Permit 피싱 공격의 정식 명칭은 Permit 서명 피싱 공격이며 Permit 기능을 이용해 일반 지갑으로 위장하여 서명 권한을 부여하는 공격 방법입니다. 이는 매우 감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Permit은 이알씨 이십 토큰 유아이 표준 화주 기구 중 하나입니다. 보통 우리는 스마트 계약과 상호작용할 티티아이의 지갑을 사용하여 승인, approve를 해야 하지만 계약이 Permit을 지원하는 경우 해커는 이를 통해 오프라인 서명을 수행하여 승인 함수, approve를 호출할 필요가 없이 가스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해당 지갑을 재결할 수 있습니다. 이 공격 방식은 보통 사용자가 사전에 permit을 통해 오프라인 서명 권한을 제공해야 후속 공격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If a contract uses permit to pull tokens in, and that contract uses W E F, then that contract may be vulnerable to an attack. Okay, let's try compiling this contract. Type forge build. Okay, the contract compiled. Let's now execute the test. Clear the logs, forge test dash B B B. Okay, and the test executed successfully. Let's check the logs. The log says that the W E F balance of user, this will be balance of Alice, she started out with one hundred W E F and she now has zero. How about the attacker? The attacker started out with zero W E F and was able to get ninety-nine W E F.
Permit은 작성이 간단하고 공격이 신속합니다. 하지만 일반 사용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방지해야 할까요? 우선 낯선 링크를 클릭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링크에 접속해야 할 경우 반드시 공식 정보를 여러 번 확인하십시오. 또한 지갑 서명을 할 때 상호작용 유알엘과 서명 내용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낯선 유알엘이거나 spender, value가 포함된 permit 정보가 나타나면 주저하지 말고 거부를 클릭하십시오. 비록 최근 permit 공격이 매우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그것이 여전히 피싱 공격, 즉 가장 오래되고 전통적인 공격 방식이라는 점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permit뿐만 아니라 어떤 공격도 우리에게 효과를 발휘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비트코인을 삼키는 괴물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야심차게 조단위 비트코인 제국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칠 점 오 년 형을 선고받은 FTX 전 고위 간부가 개에 물린 것을 이유로 집행유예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계 비트코인 보유량 상위 오 명의 거대 기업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비한 비트코인의 아버지 나카모토 사토시 약 백만 비트코인을 보유. 두 번째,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 지티비씨 육십만 개 이상의 비티씨를 소유. 세 번째, 전 세계 거래량 일 위인 바이낸스 약 삼십삼만 개의 비티씨를 보유. 네 번째, 마이클 세일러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십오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 다섯 번째, 블록원 십사만 개의 비티씨를 보유. 오늘은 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구매하며 부채와 주식을 활용하여 수익을 극대화하고 많은 전통적인 투자를 초과했습니다. 이 회사는 구월에 다시 채권을 발행하여 칠천사백이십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하며 보유한 비트코인의 수는 이백오십이만 이백이십 개에 도달하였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총 공급량의 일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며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상장 회사입니다.
No one would have thought that MicroStrategy could outperform all five hundred members of the S and P five hundred. I didn't even think that. In fact, we didn't even realize that. That snuck up on us. It didn't. <laughs> Uh, we, our benchmark wasn't that. Our benchmark was Bitcoin, right? So
The Blockeye 보도에 따르면 번스테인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인 가우탐 추가니는 최근 보고서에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창립자인 세일러가 회사를 bitcoin 은행 또는 bitcoin 금융회사에 비유했으며 그 핵심 사업은 주식, 전환사채, 고정수익 및 우선주를 포함한 bitcoin 자본 시장 도구를 만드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회사의 전략은 bitcoin이 최적의 디플레이션 통화라는 장기적인 신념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슈가니는 현재 bitcoin은 세계 금융자본의 영 점 일 퍼센트만을 차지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세일러는 이 비율이 칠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사십오 년까지 일 bitcoin당 천삼백만 달러의 가격이 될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회사의 최종 목표는 주요 bitcoin 은행이 되는 것이며 최종적으로는 수조 달러 규모의 회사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I just believe over time, Bitcoin will converge toward the S and P times two and the vo-, and you know, fifty percent more volatility in the S and P and two times performance, or, or if the S and P, you know, gives you twelve percent a year, then Bitcoin ought to be twenty percent a year. And so I, so that being the case, we did this Bitcoin twenty-four model, and the twenty-four model is a twenty-one year model. And, uh, my base case is twenty-nine percent A R R for the next twenty-one years. And at twenty-nine percent A R R, you end up hitting thirteen million dollars of Bitcoin in twenty-one years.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bitcoin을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간을 기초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와 bitcoin 가격을 비교하는 이 표를 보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와 bitcoin 가격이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명확하게 bitcoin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bitcoin을 매입한 이후 주가는 천삼백구십오 퍼센트 상승했으며 같은 기간 bitcoin의 성과는 오백십 퍼센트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테지는 올해 들어 현재까지 이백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에이아이 대기업인 엔비디아의 백칠십삼 퍼센트를 초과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bitcoin이라는 큰 나무를 배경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보물을 찾은 셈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라는 대선박은 이미 침몰했지만 배 위에 작은 물고기와 사우는 아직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누구도 운명을 받아들이고 싶어 하지 않으며 전 FTX 디지털 마켓 공동 씨이오 라이언 사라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원래 시월 십일일 연방 교도소에서 칠 년 반 형기를 시작할 예정이었지만 시월 구일 그는 유월 이십구일에 독일 셰퍼드 개에게 물린 이후 치료를 계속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판사 루이스 카플란은 칠월에 형기 연장을 승인했기에 그는 이 사건의 판사에게 자수 날짜를 약 두 달 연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복역에 저항하는 태도가 상당히 뚜렷했지만 결국 법의 강력한 손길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라이언 사라메는 이천이십이 년 FTX 붕괴 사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약 일 년 후 불법 정치 기부 및 연방선거위원회를 사기친 혐의를 인정하며 구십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사라메는 이 판결에 여전히 이의를 제기하며 공화당을 지지했기 때문에 미국 정부로부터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는 미국 공화당에 대한 기부 행위가 선거 재정 위반으로 잘못 해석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You were not indicted, and you're about to go away for seven and a half years to federal prison, but not for financial crimes, fundamentally, for campaign finance violations. And so in one sentence, let me tell you the overview from my perspective. Correct me if I'm wrong. Here you have Sam Bankman-Fried, who's in prison for a long time, but he's not been charged with any campaign finance violations. He gave it to Democrats. He helped get Biden elected. You gave to Republicans, and you're going away on campaign finance violations. Is that?
That that's correct.
최근 사라메는 개에 물렸다는 이유로 수감을 연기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이 제안은 검찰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지난주 루이스 카플란 판사는 그의 요청을 공식적으로 기각하며 사라메가 대체로 건강을 회복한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사라메는 여러 차례 형기 연기를 시도했지만 이 전 FTX 고위 간부는 곧 다가올 칠 점 오 년의 수감 생활에 대해 과도한 걱정을 보이지 않는 듯 했습니다.
사라메의 유죄 인식 태도는 이 년 후의 징역형을 선고받은 전 알라메다 씨이오 캐롤레인 앨리슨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그의 글은 자신의 처지를 조롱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신을 위한 체면을 세우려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손쓸 수 없는 이알이며 토요일 아침 현재 그는 메릴랜드주 에프씨아이 컴벌런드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중간 보안 등급의 연방 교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수감된 후 Unchained 팟캐스트 진행자인 로라 신과의 인터뷰에서 FTX 거래소가 붕괴되는 동안 약 육십만 달러의 암호화폐를 인출해서는 안 되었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사라메의 행동은 분명히 용약의 모드가 무너져도 자신만 먼저 도망가겠다는 것을 알려주며 마지막 순간 케이까지 결코 복역하지 않게 했다는 것도 충분히 소란스러웠습니다.
비티비에서 출시한 S 이십구 엑스피 채굴기 한정 구매 이벤트가 일주일 동안 약 육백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현재 이벤트가 내일 남았으며 시월 십팔일에 마감됩니다. 비티비 회원은 설치비와 관리비를 지불할 필요가 없으며 원가 회수 전까지 채굴 수익으로 전기요금 및 설치비와 관리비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세요.
브라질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시범 프로젝트인 드렉스를 둘러싼 활동을 심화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중앙은행은 시범 프로젝트를 더 많은 참여자들에게 개방하여 플랫폼 내에서 더 복잡한 사용 사례의 테스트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앨런 뮬크는 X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화성에 도시를 건설하는 문제에 대해 질문했을 때 앞으로 삼십 년 내에 문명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화성에 백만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자급자족 도시를 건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메타쓰리디는 DePIN 웹쓰리 폰, 생의학, 에이아이 빅데이터 트래픽 엔진, 디지털 cross-border 전자상거래 및 글로벌 디지털 결제를 통합한 암호화 네트워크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엔에프티 집합 거래 플랫폼 오픈시가 미국 에스이씨로부터 웰스 통지를 받은 후 법무법인 브론스테인, 키워츠 앤 로스만은 오픈시 엔에프티 구매자들을 대표하여 잠재적 청구를 조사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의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